와 성도의 찬송가 사백사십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일 장 함께 찬송 드립니다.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은사 원한 내게 은사의 주님, 신유 구한 내게 신유의 주님, 나의 마음속에 지금 오셨네. 나의 평생 생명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말씀 위에 서서 내 뜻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에 서니 불완전한 믿음 완전해지고 내가 이제부터 주만 붙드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나의 모든 욕심 던져버리고 내가 염려하며 계획하던 것 믿고 기도하며 주께 맡기고 주의 뜻을 따라 살기 원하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믿음으로 닻을 주께 던지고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면서 전엔 나를 위해 일해왔으나 이젠 주만 위해 힘써 일하리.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나의 소망되는 구주 예수님, 이 세상에 다시 강림하겠네. 나의 등불 밝혀 손에 들고서 기쁨으로 주를 맞이하겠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봉독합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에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네, 오늘은 구원에서 제외되었던 자들에게, 구원에서 제외되었던 자들에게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요, 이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각각 해당되는 내용이 섞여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이방인과 관련된 말씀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는 이 유대인과 관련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십삼 절, 본문 십삼 절을 보시면 처음부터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을 보면요, 오늘 본문이 주로 이방인 그리스도인을 향한 교훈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이 말은 우리에게 좀 더 실제적으로 적용을 해보면 설교 제목처럼 구원에서 제외되었던 자들에게 주는 교훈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이방인이라는 것은 유대인이 아닌, 즉 구원에서 제외되었던 사람들을 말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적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일차적으로 우리에게 직접 해당되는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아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역시 구원에 있어서 이방인처럼 제외되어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즉 구원에서 제외되었던 사람들한테 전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가장 잘 보여주는 예화가 뭐냐면 이 접붙이기입니다. 본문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중 가장 잘 이해하게끔 해주는 것이 이 접붙임에 관한 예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칠 절을 보시면요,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은 구원에서 제외되고 이방인이 대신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의미로 이 접붙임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데 구원을 받았다라면 그 사람은 이 두 가지, 오늘 두 가지를 꼭 기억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죠. 꼭 기억해야 된다. 그 두 가지가 뭐냐 하면 첫 번째는 자기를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요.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자랑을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지 말라. 두 번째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요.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유대인들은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꺾였지만 반면에 이방인이지만 그들은 믿음으로 섰다는 거죠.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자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도리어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구원받은 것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말고 높은 마음도 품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은요, 우리를 구원이라는 나무에 접붙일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꺾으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접붙임 자체가 나무가 혹은 가지가 알아서 뭐 접붙이고 이렇게 못하잖아요. 저, 접붙여주는 누군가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나무나 가지 스스로가 붙었다 떼어졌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접붙이는 분이 누구냐? 접붙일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접붙임을 받았다 해서 우리 자신을 자랑하거나 혹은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내가 뭐 이렇기 때문에 저랬기 때문에 내가 접붙임 되었다, 이런 이야기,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은 합당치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항상 있어야 된다. 이 두 가지를 잊지 말아라. 꼭 기억해라. 이렇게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글을 적고 있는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이 왜 구원에서 제외되고 구원에서 실패했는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지금 이방인에게 지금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이방인에게 강조하고 있는 이 교훈은 누구를 통해서 얻은 교훈이냐면 자기 동족인 유대인들을 통해서 얻은 교훈이거든요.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많은 민족 중에 하나님이 자기 민족을 택하였다라고 생각하고 자기 자신들에 대한 우월감, 자랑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또 그 마음이 교만해져서 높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였던 것이 바로 유대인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교훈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유대인들을 통해서 이제 이방인이지만 그리스도인이 된 성도들한테 이런 말씀을 가지고 지금 교훈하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인, 정말 실제적인 체험적인 교훈이 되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보면 또 우리가 하나 알게 되는 것이 유대인들이 구원에서 지금 제외되어 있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또 뭐냐 하면 정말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른 믿음의 사람들로 세우시는 그러한 본과 혹은 교훈 이런 것들을 직접적이고 실제적인 것을 주기 위하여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바울이 딱 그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기 동족을 통해서 경험한 그 정말 생생한 경험을 가지고 지금 이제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을 믿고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지금 교훈을 주는 것이니까 너무나 실제적이고 직접적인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이 사실을 꼭 잊지 말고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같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이 준엄하심에 해당되는, 준엄하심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결국은 구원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지만 구원받는 자들은 왜 구원을 받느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들을 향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자신을 자랑하거나 높은 마음을 품고 있을 수가 없고 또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런 예를 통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은 구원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것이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자랑하거나 높은 마음을 품지 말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항상 살라 하는 그런 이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 우리가 구원받게 될 수 있는 길은 하나님한테 밖에는 없다 이 말이죠. 이거를 지금 여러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과 관련해서 자기 자신을 자랑하거나 높은 마음을 품지 않아야 합니다. 왜 그렇다고요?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만 구원은 우리 자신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에게 달려 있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이런 맥락에서 미가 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가 육 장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것을 보이셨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이 로마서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것이 뭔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교훈 삼아 우리에게 선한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그게 뭡니까? 예, 겸손하게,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미가가 이야기하는 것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 같은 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주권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하거나 믿지 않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높은 마음을 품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이게 누구였다고요? 예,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그 택하심이 어떤 의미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걸 믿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일어난 일은 결국은 이런 모습들이 나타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상관없는 자들이 되어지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오늘 이 말씀을 모두가 정말 교훈으로 삼고 항상 마음속에 새겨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은 구원에 대한 이 의미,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한 이 의미를 바르게 알고 믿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고 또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게 행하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감으로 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진 자로 이 세상 속에서 드러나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증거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또 우리 김해재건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드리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살폈습니다만 유대인들이 실수하고 잘못했던 것 우리한테도 언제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에 대한 정말 바른 의미를 알고 항상 그 의미를 붙들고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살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자기 자신을 자랑하거나 높은 마음을 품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는 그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